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아, 주님을 바라봅시다. 네, 한 번 더 하시죠. 주님을 바라보고 일어납시다. 예, 제팔 회 성경 통독에서 저는 아, 이번에, 이번에 어떻게든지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먼저 신약을 먼저 완독을 했습니다. 순서대로 안 하고, 그리고서 이제 시가서에서 잠언 전도서를 끝내고 시편으로 들어왔는데, 시편을 읽다가 그만 시편 삼십칠 편에서 그만 멈춰버렸습니다. 삼십칠 편의 이 말씀, 말씀이 너무나 주옥 같아가지고 더 진도를 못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설교에서 바로 시편 삼십칠 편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 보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이 구절을 묵상할수록 바로 이렇게 막 속이 답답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정치 상황을 볼 때가 그렇고요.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경제 상황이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주변에 나쁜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악한 자들이 성공하고 설치고 다니는 걸 볼 때 우리는 막 분개를 하게 됩니다. 어떤 때는 순수를 고집하고 하나님의 뜻을 고집하는 것이 어리석은 것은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듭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악해져가는 것을 볼 때 절망을 하게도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에서 바로 얼마 전에 건대 입구역의 그 먹자골목에서 이 코로나 집단 감염이 발생했는데요. 그 확진자가 발생한 업소는 겉으로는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해 놓고 실제로는 뭐 감성 주점이니 헌팅 포차 뭐 콜라텍 이런 걸로 해가지고 영업이 금지된 유사 유흥시설을 운영을 하는, 그러다가 거기서 확진자들이 수십 명이 일어나게 되면서 그 건대 일대의 모든 업소들이 다 폐쇄가 되게 하는 그런 피해를 주었던 겁니다. 술, 음란, 폭력, 도박, 인터넷 중독, 스포츠 중독. 세상을 바라볼수록 결국 우리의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낭망하는 자에게 바로 시편 삼십칠 편의 저자인 다윗이 되풀이하여 정신을 차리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삼십칠 편 일 절에 바로 이걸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바꿔보니까요. 악한 자들이 잘 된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라. 불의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시세워하지 말라. 또 칠 절에 마음을 상해하지 말라. 또 팔 절에 노여움을 버려라. 격분을 가라앉혀라. 불평하지 말아라. 결국 불평하고 분노하고 낙심하다가 우리 자신도 무너지고 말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팔 절에 이런 것들은 오히려 악으로 기울어질 뿐이다 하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첫째, 그러면 여기서 우리에게 도전 주는 말씀이 뭡니까? 우리 안에도 악한 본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악한 세상을 보고 낙심이 되고 분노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마음으로 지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바로 다윗은 악한 자는 반드시 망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 절에 보십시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그래서 십이 절에서 사십 절까지가 다 그 내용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라고 새번역 성경은 이게 조금 우리 근접하게 번역을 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도 이것을 압니다. 악한 자의 결국은 비참하다는 것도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이것을 그냥 아는 데서 그치면 안 되는 거죠. 어떤 때는 솔직히 악한 자가 오히려 부러울 때도 있었던 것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씀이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되는 것이죠. 둘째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선하게 살 수 있습니까? 주님을 바라보면 악한 세상에서도 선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저 악한 자를 보고 낙심하지 말라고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계속해서 도전하고 도전하라는 겁니다. 바로 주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삼 절, 주님만 의지하고 선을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 절에 기쁨은 오직 주님께서만, 주님 안에서만 찾으라라고 말씀합니다. 또 오 절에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 칠 절에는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잠잠히 주님을 바라고 주님만을 애타게 찾아라 이 말입니다.
우리 주님의 간절한 마음을 묘사한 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서 그 읽은 사람들이 독후감을 올리는 장면을 유튜브에서 제가 좀 봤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의 그 독후감을 아주 인상 깊게 봤습니다. 천국 가는 자는 사랑해야 한다 라는 이 대명제 앞에 거기에다 반론을 제기하는 겁니다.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까? 하는 반문을 올려놨습니다. 이 질문의 배경에는 자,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으니 삶은 변화되지 않아도 괜찮다 라는 이런 도전이죠. 두 번째는 믿음이 있다면 사랑이 없어도 구원받는 데는 지장이 없다. 이런 지금 반론을 제기하는 겁니다. 또 세 번째는 아무리 예수님을 믿어도 사람은 자기 성질대로 예수 믿게 마련이다. 결국 성질은 어쩔 수 없다 라는 이런 생각을 바닥에 깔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주의자들은 이런 발상을 대표적인 패배주의라고 규정을 합니다. 오해죠. 평생 주일마다 이번 주간도 또 죄 짓다 왔어요. 그러나 있는 모습 그대로 왔사오니 주님의 은혜로 용서해 주시고 보혈로 씻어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이것이 가장 복음적인 기도라고 또 솔직하고 은혜로운 기도라고 여기게 돼버렸습니다. 아니잖아요. 할렐루야! 주님, 이번 주간 우리가 승리하였습니다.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은혜와 그 주님께 제가 영광을 돌려드, 돌려드립니다 라고 기도할 수는 없는 것이냐 이 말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이것은 복음이 아니냐 이거죠. 이것은 정말 안타까운 오해입니다. 흔히 구원은 믿음으로 받고 행함으로 상급을 받는다고 가르칩니다. 천국에 갔더니 헌금 많이 하고 착한 일 많이 한 사람은 고래등 같은 집에서 살고, 헌신이 없었던 사람은 무슨 뭐 아주 허름한 계집 같은 데서 산다. 그리고 개털 모자 쓰고 산다? 라고 하면서 천국 갔다 온 간증들을 막 합니다. 아주 오랜 시절이죠. 그러니까 그 결국 뭘 강조하는 거냐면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 행함을 가르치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궁여지책으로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거죠. 그러나 정말 여러분 정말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정말 행함 없이도 천국은 가되 상급 받는 정도만 문제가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아주 중대한 오해입니다. 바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은 그 오해를 깨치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우리는 결코 예수님을 지식으로만 알고 복음을 교리로 받아들이는 데서 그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살아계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그 유명한 말씀 많은 분들이 인용하지 않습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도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자, 셋째, 그러면 그래서 어쩌자는 겁니까? 예수님과 함께 하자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그 예수님만 온전히 바라보고 살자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고도 죄 지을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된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세상이 아무리 악하다 할지라도 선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찰스 듀톤이라는 영화 배우가 있습니다. 어, 이분이 제가 최근에 제일 좋아하는 영화 더 이퀄라이저, 그래서 어, 덴젤 워싱턴이 주연을 한 그 영화에 조연으로 출연한 사람입니다. 오십일 년생이니까 지금 한 칠십 살 정도 됐죠. 아, 이 찰스 듀톤이란 이 영화 배우는 본인이 열일곱 살 때 사람을 살인을 했어요. 그리고 또 그것을 덮는다고 해갖고 징역 삼 년이 더 추가가 돼가지고, 어, 십 년, 십 년 형기를 선고를 받고 이 감옥에 갔던 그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이렇게 성공하리라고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어떻게 그토록 놀라운 삶을 살게 되었느냐는 질문을 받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다른 죄수들처럼 나는 한 번도 감방을 장식하지 않았다 하는 이런 대답을 하는 겁니다. 감옥에 갇힌 사람은 너무나 이제 그 무료하기 때문에 감방을 장식하는 일이라도 그 마음을 쏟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찰스 두톤은 자신의 감방을 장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감방은 자신이 살 곳이 아니라고 생각하였다는 거죠. 그래서 감방을 꾸미는데 공을 들이는 것은 현재 이 감옥 생활을 그대로 고수하겠다고 하는 결심을 한 거나 마찬가지라는 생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 그 사람은 이제 이렇게 유명한 배우가 됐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감방이나 장식하고 살지는 않았느냐 하는 것을 지금 이 찰스 두톤이 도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꼭 교도소에 가야 감옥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죠. 현재 가정이나 직장이 감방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어떤 우리들 깨어진 관계에 갇혀있는 감옥, 과거의 학대, 거기에 갇혀 있어요. 어린 시절에 지독한 가난의 그 추억에 갇혀 있어요. 스스로 자초한 어떤 상처 때문에 거기에 갇혀 있어요. 술, 담배, 음란 동영상, 뭐 도박, 인터넷, 스포츠 중독, 여기 다 갇혀 있어요. 거기에 마음을 가둬도 놓는 것, 이게 다 감옥이라 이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혼의 감옥에 갇혀 있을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감옥에서 구원받은 사람이라 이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옥의 문을 열 수 있는 키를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세상이나 원망하고 세상 때문에 낙심하고 분노하며 살다가 끝낼 그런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악한 세상에 살지만 선하게 살 수 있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면 악한 세상을 보면서 낙심하는 정도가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사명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결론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아무래도 우리는 낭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에 희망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선하게 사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만 묵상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절망에서 오히려 사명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약하고 아무래도 성도님들은 낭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간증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